평택의 푸른 자부심이 될 공원이 만든 천이백구십육 대단지 평택석정공원 화성파크드림 전용면적 팔십 제곱미터의 유니트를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전용면적 팔십 제곱미터 A타입은 총 팔십이 세대이며 침실 네 개, 욕실 두 개, 주방과 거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채광과 통풍이 뛰어난 포베이 판상형 구조이며 주방 공간과 다이닝 공간 및 수납 공간 확대 등 활용성이 좋은 가변형 평면의 변화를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내추럴 베이스를 tone and tone으로 통일감 있고 깔끔하게 연출한 현관입니다. 현관 바닥은 베이지 톤의 포셀린 타일로 디딤판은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컬러를 맞춰 화사하게 마감했습니다. 현관 측면의 대용량 신발장은 온 가족의 사계절 신발을 편리하게 수납할 수 있도록 folding shoes rack과 대용량 수납 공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신발장 하부는 살짝 띄워드려 자주 신는 일상화를 편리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맞은편에는 전신을 비추는 거울이 부착된 현관 팬트리가 자리합니다. 시스템 선반으로 수납력을 강화해 다양한 물건을 넉넉히 수납할 수 있습니다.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 현관 중문으로 소음 차단, 냉난방 효율을 올릴 수 있으며 공기청정기와 진공흡입 브러쉬로 구성된 현관 에어샤워 시스템으로 외부에서 묻은 미세먼지의 실내 유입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천장 매립으로 공간 효율성도 참 좋겠죠? 두 가지 모두 유상 옵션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복도 벽면에 설치된 현관 다기능 스위치는 가스 차단과 일괄소등, 방범 설정, 엘리베이터 호출, 날씨 정보 등을 확인할 수 있어 외출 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루를 시작하고 지친 하루를 마무리하는 공용 욕실입니다. 공간을 넓어 보이게 하는 슬라이딩 욕실장이 적용되며 내부는 드라이 거치대와 콘센트, 칫솔 살균기가 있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욕실 선반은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마감해 견고함에 고급스러움까지 더했습니다. 비산 방지 기능이 있는 접합유리 샤워 부스를 설치해 공간을 분리했으며 선반형 레인 샤워기로 샤워 용품 수납도 용이합니다. 욕실 천장재와 도어는 습기에 강한 에이비에스 소재가 적용돼 습기에 강하며 청소용 수전과 수건걸이, 매립형 휴지걸이가 설치됩니다. 보시는 스마트 욕실 복합 환풍기는 유상으로 선택 가능하며 기존의 환풍기 기능에 온풍으로 헤어 바디에 드라이를 할 수 있으며 제습 기능도 있어 바닥 난방과 함께 사계절 내내 쾌적한 욕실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우리 아이의 꿈이 자라는 아지트, 자녀방으로 쓰기 좋은 침실 일입니다. 큰 창이 있어 공기순환도 잘 되니 학습 능률도 쑥쑥 오르겠죠? 침실 일에는 거울과 서랍장, 반침장으로 구성된 붙박이장이 적용되며 새집 증후군 걱정을 덜어드릴 친환경 도배지를 사용합니다. 침실 바닥은 열전도가 우수한 국산 강마루가 기본 시공되며 고급스러움을 더할 원목마루는 유상 옵션으로 선택 가능합니다. 벽면에 설치된 통합 스위치는 조명과 난방 온도, 대기 전력을 각 침실에서 제어할 수 있어 에너지 절약에 탁월합니다. 침실 이에도 생활의 편리함을 더해줄 통합 스위치가 있는데요. 조명과 난방, 대기 전력을 간단히 제어할 수 있습니다. 친환경 도배지, 엘이디 조명, 국산 강마루가 기본으로 적용되며 원목 마루는 옵션 선택사항입니다. 세련된 소재와 감각적인 디자인의 주방은 가족의 행복을 요리하는 공간이자 주부의 로망을 실현하는 공간으로 완성됩니다. 불필요한 동선을 줄이는 디귿자형 주방으로 효율성을 강조했으며 적재적소에 배치된 알찬 공간 구성이 매력 포인트인데요. 비결은 바로 수납 강화형 유상 옵션 평면으로 시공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침실 삼이 있던 자리에 이렇게 주방 팬트리와 알파룸을 적용했습니다. 주방 팬트리는 시스템 선반이 설치돼 살림살이가 많은 주방의 수납을 해결해드리며 알파룸은 슬라이딩 도어 설치로 공간을 분리하거나 개방감 있는 오픈형 공간으로 연출할 수 있습니다. 이 공간은 다이닝 룸 또는 재택근무를 위한 서재 겸 주부를 위한 취미 공간 등 취향과 필요에 따라 다양하게 스타일링할 수 있습니다. 주방의 고급스러움은 통일된 주방 상판과 벽체도 한몫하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유상 옵션인 이태리산 세라믹 타일을 선택 시 보다 깔끔하고 품격 있는 주방을 만나보실 수 있으며 미선택 시에는 주방 상판은 엠엠에이 인조대리석, 주방 벽체는 폴리싱 타일로 마감됩니다. 주방 타일뿐만 아니라 주방 가구도 업그레이드할 수 있습니다. 보시는 침니형 후드와 상부장 대신에 주방 style up을 유상 옵션 선택 시 상부장 유리도어 플랩장이 제공되며 트렌디한 아일랜드 후드가 설치됩니다. 주방의 편리함을 더해드릴 유상 옵션 가전 품목들도 살펴보겠습니다. 냉장고와 변온구, 김치냉장고, 키 큰 장은 비스포크형과 인피니티형 중 선택이 가능하며 삼 구 인덕션과 삼 구 하이브리드, 식기세척기까지 모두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기본 제공되는 품목으로는 wide sink bowl과 센서식 싱크 수전, 삼 구 가스 쿡탑, chimney형 렌지 후드, 빌트인 전기 오븐, 십일 인치 주방 티비, 회전식 무선 충전 멀티 콘센트가 적용되며 프라이팬 수납에 용이한 서랍장과 인출식 양념 수납장도 설치됩니다.
주방 옆으로는 세탁기와 건조기를 두고도 넉넉한 다용도실이 있으며 다용도 접이식 선반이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환기에 탁월한 창이 있어 쾌적하게 이용 가능하며 간단한 손빨래가 가능한 수전도 설치됩니다. 집의 중심이자 가족의 소통 공간으로 손색 없는 거실은 주방과 맞통풍 구조로 탁 트인 공간감을 자랑하는데요. 우물천장으로 개방감을 극대화했으며 고급스러운 스페인산 세라믹 타일을 유상 옵션으로 선택하면 거실을 보다 감각적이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 미선택 시에는 포셀린 타일이 기본으로 적용됩니다. 여기에 깊이 있는 공간과 분위기 연출을 위한 조명 특화 유상 옵션을 더할 수도 있는데요. 거실 우물천장 간접 조명과 아트 월 간접 조명, 그리고 주방 우물천장과 조명 특화까지 특별하게 꾸며보실 수 있습니다. 거실을 포함한 주방과 바닥은 보시는 것처럼 고급스러운 포셀린 타일이나 원목 마루 중 유상으로 선택하실 수 있으며 미선택 시에는 강마루로 시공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별도의 공간을 차지하지 않는 시스템 에어컨을 유상 옵션으로 추가하면 거실을 더 넓게, 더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거실뿐만 아니라 모든 침실에도 선택 가능합니다. 벽면에 설치된 홈 네트워크 wall pad는 방문자 영상통화, 지정 차량 도착 알림 기능 등으로 일상을 더욱 편리하게 해주며 외출 시 스마트폰 어플과 연동으로 언제 어디서든 간편하게 조명과 가스, 난방을 제어해 에너지를 절감할 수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거실 네트워크 스위치를 설치해 조명과 대기전력 콘센트를 제어할 수 있으며 멀티 난방 온도 조절기로 낭비되는 에너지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 실내의 쾌적한 공기를 관리할 수 있는 스마트 환기 조절기도 설치됩니다. 부드러운 컬러감으로 편안하고 따뜻한 분위기를 자아내는 내실은 큰 사이즈의 침대를 두고도 넉넉한 공간감을 자랑합니다. 내실 공간의 하이라이트는 바로 파우더 룸과 드레스룸인데요. 파우더 룸은 dimming 조명 일체형 엘이디 거울이 부착돼 있으며 변형 없이 오래 사용할 수 있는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화장대 상판을 시공해 고급스러움을 더했습니다. 안쪽으로는 같은 면적 대비 깊고 넓은 주부님들의 로망 walk-in closet 드레스룸이 자리하고 있는데요. 높이 조절이 가능한 시스템 선반과 서랍장이 설치돼 다양한 종류의 옷과 소품 등을 효율적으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안쪽에 창문이 있어 환기나 습도 조절에도 참 탁월합니다. 보다 더 많은 수납 공간을 원하신다면 슬라이딩 유리도어의 붙박이장을 유상 옵션으로 선택하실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공간을 더욱 스마트하게 완성하는 침실 통합 스위치가 설치되는데요. 조명과 온도, 대기 전력을 편리하게 제어할 수 있으며 디밍 기능이 있는 조명 리모컨으로 상황에 맞게 조명을 선택해 나만의 공간으로 연출해 보실 수도 있습니다. 다음으로 만나볼 공간은 깨끗한 인테리어가 돋보이는 부부 욕실입니다. 반신욕을 할 수 있는 수납형 욕조가 설치돼 완벽한 힐링 공간으로 완성된 부부 욕실은 콘센트와 드라이 거치대로 구성된 슬라이딩 욕실장으로 목욕 용품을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욕실 선반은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마감해 내구성은 물론 공간의 품격까지 높였으며 전화수신 및 비상벨 기능을 갖춘 스피커폰과 비데 일체형 양변기 설치로 편리함을 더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쾌적하고 안전한 욕실 환경을 위해 바닥 난방과 미끄럼 방지 타일, 습기에 강한 에이비에스 소재의 천장재와 도어를 적용했으며 온풍, 환기, 드라이, 제습 기능을 갖춘 스마트 욕실 복합 환풍기를 유상 옵션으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내실의 마지막 공간, 쾌적함을 선사하는 비확장형 발코니에는 전동식 빨래 건조대와 스프레이건 수전이 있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으며 안쪽으로는 비상시 이용할 수 있는 하향식 피난구와 실외기실이 있습니다. 전용면적 팔십 제곱미터 A의 견본주택은 확장형으로 시공돼 있습니다. 수납 강화형 유상 옵션으로 시공돼 있으며 거실과 주방 바닥은 유상 옵션인 포셀린 타일로 각 침실 바닥은 기본 강마루로 시공돼 있습니다. 전세대의 전력 소모가 적은 엘이디 조명이 설치되며 화성만의 파크드림 클린에어 시스템이 적용됩니다. 초미세먼지를 구십구 퍼센트 이상 필터링할 수 있는 헤파 필터와 내부순환 공기청정 기능, 유브이 제균 기능을 추가하였고 미세먼지 센서에 의한 자동운전, 주방 렌지 후드의 연동운전이 가능한 스마트한 환기 시스템이 보다 쾌적한 실내 환경을 만들어드립니다. 세대 현관 방화문은 간편하고 안전한 지문인식형 push and pull 디지털 도어락이 설치됩니다. 삶을 더 풍요롭게 하는 파크라이프를 누려보시고 싶으시다면 공간마다 특별한 설계가 돋보이는 평택석정공원 화성파크드림 팔십 제곱미터 A를 선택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평택석정공원 화성파크드림은 최고 품질의 주거 공간을 제공해드리고자 사업계획 변경 승인을 진행해 보다 나은 디자인으로 다음과 같이 변경 시공할 예정입니다. 이 영상은 유상 옵션 및 전시품이 혼재되어 있으니 보다 자세한 사항은 홈페이지 및 입주자 모집 공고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